좋은 아침이에요, 마시모.
Mm-hmm.
안녕하세요, Carl.
Oh, Balaba.
엄마 선물로 타이어 림을 준비했다고요? 그렇죠. 오늘이 엄마의 날이죠. Carl, 특별한 배달이 생긴 것 같아요.
Bada.
당장 집으로 돌아가야 해요.
Ah, ayaba.
아기들이 엄마의 날을 맞아 컵케이크를 만드는데 도움을 요청했어요. 하지만 Carrie의 기계가 말썽이군요. 반죽을 여기저기에 던지고 있어요. 정말 위험해 보이는데요. Carl, Carrie를 도울 수 있겠어요?
Ah, balaba.
좋았어요.
Huh.
그럼 출발하죠.
Mm-hmm.
오, 조심해요, 슈퍼 트럭. 봐요, Carrie. 슈퍼 트럭이 도착했어요.
Uh-huh.
와, 멋져요, 슈퍼 Carrie. 아기들이 다치지 않게 보호하고 있군요.
Uh-huh.
어우, 저런. 슈퍼 트럭, 어떻게 해야 기계를 멈출 수 있죠? 할 수 있어요, 슈퍼 트럭.
Uh-huh. Oh. Ah, balaba.
무엇으로 변신할 거죠? 와, 슈퍼 트럭, 증기 롤러로 변신했어요.
Mm-hmm. Mm-hmm.
와, 정말 멋졌어요, 슈퍼 트럭.
Hey, hey. Huh? Ah.
오, 이런. 기계가 과열되고 있어요.
Ah.
어떻게 해봐요, 슈퍼 트럭. 기계가 터질 것 같아요.
Huh? Hmm?
좋은 생각이 있으면 지금 당장 실행해야 해요.
Mm-hmm. Mm-hmm.
서둘러요, 슈퍼 트럭! 와우, 기계를 얼렸어요. 굉장한데요? 아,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어서요, 슈퍼 트럭! 와우, 해냈어요, 슈퍼 트럭! 반죽을 얼렸어요. 역시 우리의 영웅이에요. Carrie와 아기들이 엄마의 날 티 행사에 슈퍼 트럭을 초대했어요. 오늘 정말 고마웠어요, 슈퍼 트럭. 슈퍼 트럭이 없었다면 엄마의 날 행사를 열지 못했을 거예요. 슈퍼 트럭은 우리의 영웅이에요. 그리고 Carrie가 특별한 걸 준비했네요. 어우, 걱정 말아요, 슈퍼 트럭. 땅에 떨어진 반죽을 쓰지 않았어요. 냉동실에 얼려둔 반죽으로 슈퍼트럭과 엄마가 함께 먹을 거대한 컵케이크를 만들었다고요. 엄마들, 즐거운 엄마의 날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간식을 먹고 있군요. 구름 모양을 상상하고 있다고요? 정말 재밌겠어요. 와, 로켓의 묘기가 정말 멋지군요. 봐요. 베이비 라키도 있어요. 하하하, <laughs> 굉장하네요. 조심해요, 벤. 뒤로 물러나요, 아기들. 저런, 곧 떨어지겠어요. 지금 당장 슈퍼트럭에게 연락할게요. Carl! 벤이 위험에 빠졌어요. 곧 떨어질 것 같아요. 서둘러줘요. 슈퍼트럭? 여기 있군요. 주스 때문에 벤이 미끄러지고 있어요. 빨리 방법을 생각해야 해요, 슈퍼트럭.
좋은 생각이에요. 슈퍼 운반 트럭이에요. 어우, 여러분 뒤로 물러서요. 걱정하지 말아요, 벤. 어서요, 슈퍼 트럭. 오우, 이런. 더 높이 올릴 수 없나요? 거의 다 됐어요. 힘내요, 슈퍼 트럭. 조금만 더 올라가요. 오, 벤! 허, 꽤 위험했어요. 정말 수고했어요, 슈퍼 트럭. 정말 다행이에요. 그렇죠, 아기들? <laughs> 오, 아기들도 내려가고 싶어요? 하지만 거기 어떻게 올라갔죠? 그렇군요. 페니가 도와줬어요. 하지만 페니는 지금 일하러 갔어요. 슈퍼트럭의 플랫폼은 아기들에게 너무 낮아요. 그렇지 않나요, 슈퍼트럭? 뭔가 생각하는 표정인데요. 오, 거대한 매트리스예요. <laughs> 자, 아기들 뛰어내릴 수 있겠어요? 그래요. 벤의 말을 들어봐요. 정말 재밌을 거예요. 먼저 할 거예요? 정말 용감하군요. 준비됐죠? 하나, 둘, 셋! 오! 아우, 정말 재밌어 보이는데요. 자, 다음은 누구죠? 오, <laughs> 둘이 같이 할 줄 몰랐네요. 오늘도 정말 고마워요, 슈퍼트럭. 오우, <laughs> 아기들 정말 즐거워 보이네요. 오늘 하루도 큰 도움이 됐어요, 슈퍼트럭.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제리. 새로운 기록을 따려고 하는군요.
안녕하세요, 에드나. 열심히 땅을 파내고 있군요. 뭐 특별한 이유가 있나 봐요? 아, 그렇군요. 그럼 계속해봐요. 뭔가 이상해요. 에드나의 작업으로 터널이 허물어지고 있어요. 제리, 멈춰요. 에드나, 작업을 멈춰요. 터널이 무너지려 해요. 제리가 안에 있다고요. 이런. Carl, 제리가 위험에 처했어요.
Oh.
터널이 막혔어요.
여모.
무엇으로 변신해서 터널 안으로 들어갈 거죠, 슈퍼 트럭?
나하.
제리, 슈퍼 트럭이 도착했어요. 이게 무슨 소리죠? 파이프가 돌에 맞아 끊어졌어요. 슈퍼 트럭, 빨리 행동해야 해요.
빨린다.
서둘러요, 슈퍼 트럭. 어서 가요.
오, 이게 무슨 일이죠? 조심해요.
Oh, Anime, Renato, Sumo.
오, 이런, 물에 휩쓸릴 것 같아요.
Oh.
특별 장치를 사용해요, 슈퍼 트럭. ST3000이요. 레이저요?
Uh-huh.
좋았어요. 수고했어요, 슈퍼 트럭. 물을 얼려버렸네요.
Ho ho. Huh.
<laughs> 그럼 재미있게 스케이트 타요, 친구들.
Ma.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Oh, waya.
오늘이 자동차 마을 스포츠데이군요. 오, nice shot, 에드나. 아하. 오, 이런. 오, 아프겠어요. Oh no, 제리 무슨 일이죠? 공에 맞아 전선이 잘못됐다고요? 멈추지 않는다고요? 오, 이런. 안녕하세요, 친구들. 정말 잘하는데요. 잠깐 Carl과 함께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Carl, 제리가 통제불능 상태예요. 시동이 꺼지지 않아서 사고가 날 것 같아요. 도와줄 수 있겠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슈퍼 트럭?
Balaba.
맞아요. 모든 지형에서 쓸 수 있는 수단이 필요해요. 비포장 도로를 위한 거요.
제리, 슈퍼 트럭이 도착했어요.
이리브.
슈퍼 트럭 제리를 멈춰야 해요. 제리를 어떻게 멈추게 할 거죠?
어허.
앞에서 브레이크를 밟아 멈춘다고요? 좋은 생각이에요. 너무 빨라요. 슈퍼 트럭, 제리를 따라가야 해요. 제리, 다리가 올라가고 있어요. 그쪽으로 가면 안 돼요. 네? 운전대가 돌아가지 않는다고요? 슈퍼 트럭, 서둘러요. 제리가 다리에 부딪힐 거예요. 슈퍼 트럭 뭐 하는 거죠? 그쪽이 아니에요.
나마야 나와.
에어백을 사용해서 제리를 구할 거라고요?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Yes! 제리 무사하군요. 하지만 바퀴가 아직도 돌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죠? 와, 다 고쳐진 것 같은데요? 괜찮아서 정말 다행이에요. 도와줘서 고마워요, 슈퍼트럭. 또 도와줘서 고마워요, 월터. 작은 사고였지만요. <laughs> 안녕하세요, 제리. 다 괜찮은가요? 자, 그럼 즐거운 스포츠 데이 보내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바로.
에드나! 에드나! 에드나, 헤드폰 좀 벗어봐요. 불이 났다고요. 불이 굉장히 빨리 번지고 있어요. 도움이 필요해요.
Kappa.
Carl, 공원에 불이 났어요.
Hey. Oh.
지금 당장 슈퍼 트럭이 필요해요.
Oh no.
에드나가 파이프를 건드린 것 같아요.
Oh.
슈퍼 트럭, 무엇으로 변신해서 불을 끌 건가요?
Mm-hmm. Maneme, Renato. Mm-hmm.
소방차군요. 그렇죠.
Huh. Mm-hmm. Uh-huh. Huh? Bada boom. Huh? Huh.
잘했어요. 하지만 아직 꺼야 할 불이 남았어요.
Huh. Mm-hmm.
왼쪽에요.
Huh. Oh.
오른쪽에도요.
Yeah.
Mo. Renato. Huh. Mm-hmm. Hmm. Oh. What?
에드나, 슈퍼트럭이 도우러 왔어요.
Aha.
Oh no, 슈퍼트럭! 불이 공원까지 번졌어요.
Mo. Oh. Huh? Oh? Huh? Maneme, Renato. Michumo. Hmm. Haha. Better boo.
아, ST3000을 사용한다고요?
Mm-hmm. Mm-hmm.
물론이죠. 이번엔 어떤 멋진 걸 보여줄지 기대돼요.
Ha. Better boo.
와, 물탱크군요. 굉장해요.
Hmm.
와, 정말 굉장하군요.
Hmm.
불이 다 꺼지고 있어요. Oh no!
Mo.
Carl! 저기까지 불이 번지기 전에 꺼야 해요.
Huh.
허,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Hey, hey, hey.
와우! 멋진 능력이에요, 말리. 오, <laughs> 맞아요.
Ha.
불은 이만하면 됐죠.
Mm-hmm. Maneme, Renato.
말리가 Carl 위로 뛰어넘었으면 좋겠다고요?
Mm-hmm. Aha.
<laughs> 그래요. 그럼 재밌게 놀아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Better boo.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 페널티킥 승부차기를 하고 있군요.
What?
와, 골이에요. 어어, 자동차 마을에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Aha. Naga.
어서 확인해보죠.
Ha ha. Hey, hey, hey. Ha. Uh-huh.
마시모의 타이어가 도둑을 맞은 것 같네요. 그리고 마틸다가 마시모를 도와 타이어를 찾고 있어요.
Huh? Huh? Uh-uh. Mm-mm.
오, 찾지 못하는 것 같은데요.
Manamaya.
맞아요. 슈퍼트럭이라면 찾을 수 있을 거예요.
Uh-huh. Mm-hmm.
하하. 하하. 하. 음. 와하하.
Hmm.
하하.
괜찮아요, 마시모. 슈퍼 트럭이 사라진 타이어를 찾아줄 거예요. 슈퍼 트럭, 변신할 준비 되었나요?
Huh? Naha. Naga. Aha.
Debe debe da bara.
맞아요. 날아다니는 차량이 완벽하겠죠?
Ayabada. Ba.
그렇죠. 바로 헬리콥터예요.
Aha. Ha. Huh? Ha. Ah, yamanawa.
좋아요. 위에서 보면 훨씬 더 잘 보일 거예요, Carl. 사라진 타이어가 보이나요?
Oh. <gasps>
오, 뭐가 보이나요? 어디서 굴러오는 걸까요?
Oh. Ah, yamanama.
맞아요. 공사장 쪽에서 오는 것 같네요.
Hmm.
그렇죠?
Mm-hmm.
어서 가서 확인해보죠. 제리예요. 타이어 골프를 하려고 타이어를 훔쳐갔군요.
Huh. Ah, yeah.
거기다가 워터를 시켜 타이어를 운반했다고요? 오, 슈퍼 트럭! 제리가 도망쳐요. 어서 따라가죠. 어우, 저런! 제리가 터널 안으로 숨어버렸어요.
Huh.
어떻게 나오게 할 수 있을까요?
Hey. Oh, no, mo.
ST3000이요? 정말 기대되는데요. 초능력 광선!
우와, 초능력 광선으로 제리를 밖으로 꺼내고 있어요. 잡았어요. 우, 나이스 샷, 마시모. 오, 그리고 봐요. 제리가 타이어를 가져왔군요. 제리, 물건을 훔친 대가로 타이어를 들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마티일다. 범죄는 절대로 득될 게 없다고요. 자, 그럼 즐거운 게임 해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